사사기 십사장 삼손이 딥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불레사사람의 딸들 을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듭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주에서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며, 음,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고소서 내가 흘려받지 않냐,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여자를 맞으려 하느냐, 아니, 음, 삼손이 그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하니라. 음, 그때에 불레셋 사람이 음, 이스라엘을 사서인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불레셋 사람을 치료함이었으나 음, 그의 부모는 이를 여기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딥나에 내려가 딥나에 포도원에 이른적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지르는지라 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음, 그의 손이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 찢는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않냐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가 말하니 음, 그 여자가 삼손의 눈 눈에 들었더라. <laughs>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마저 입고서 간식하다가 돌이켜 그곳에 죽걱을본적 사자의 몸에 볼때와 꿀이 있는지라. 음, 삼손으로 그 꿀을 따, 따서 걸어가며 먹고 그 부모에게 이르러 그것을 들여서 음, 먹게 하였으나 그 꿀, 음, 꿀에 사자의 몸을 떠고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며 삼선이 거기서 잔치를 부러뜨린 청년들이 이렇게 해소된 분석이었습니다. 어? 음, 우리는 무리가 삼선을 보고 삼십 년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 어? 그와 함께하게 한지라? 음, 삼선이 그에게 이르네 내가, 너에게 스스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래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배우 삼십 벌과 거두 삼십 벌을 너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들기 위해 내게 말하지 못하며 너희가 내게 배우 삼십 벌과 거두 삼십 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내가 스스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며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가한 자에게서 탄 것이 나오느니라 하니라 음, 그들이 살이 늘어서 스케줄 음, 풀지 못하였더라. 일째 날에 이르러 삼손이의 그들은 삼순의 삼손이 아내에게 이르는내 음, 남편을 깨고 스케줄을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음, 그렇지 않 너와 내 아버지의 집을 불니라 너희가 우리배웠여우 찾는 것이 아니냐 그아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려 이르 때 당신이 나를 위하뿐이유 사랑하지 아니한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로 하고 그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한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보물게 알려주지 아니하였고도 못지 그들에게 알려야하였으나 게음 칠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앞에서 울며 그의 가면 몸으로 치른 날제 받는 그 그가 그의 아내에게서기를 알려주며, 음, 그의 아들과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음, 일곱째 음, 날해 새치기 전에 서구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뭐 꿀보다 살겠며 무엇이 뭐 상어보다 강하겠느니라 하니지라 음, 그 음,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 암성, 암송하지로 밭갈지 니려더라면네 스사께는 음, 너희 풀제부터 웃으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영이 삼설이 가망하며 갑자기 이어집니다. 삼설이 에스글로에 내려와서 그곳에 사람 삼십 명을 처치해고 농락하여, 스사께는 음, 품자들에게 옷을 열심히 넣어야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설의 아내는 삼사의 친구였던 그 친구에게 전파되었더라. 아멘.